몽쉘 더 맛있게 먹는 법.
몽쉘에는 여러분들 뭐 넣어 드세요? 저는 이 몽쉘이랑 우유랑 먹으면 너무 단맛만 나잖아요. 그래서 저는 이 고단백 두유를 이식해서 영양 몽쉘을 만들어 먹을 예정입니다. 참고로 저 입으로 물방울 소리 되게 잘 내는데 한번 들어보실래요? 되게 잘 내죠? 안 따끔.
공기를 제거해주세요.
몽쉘을 잘 보시면 이 몽쉘 크림이 주입된 구멍이 있죠. 이 구멍을 통해서 들어가면 몽쉘이 덜 아파해요. 조금 따끔. 지금 손으로 만져보니까 몽쉘이 엄청 빵빵해지는 느낌이 막.
두유가 완벽하게 이식된 몽쉘입니다. 흔들면 두유 소리가 들리거든요. 마이크에는 안 잡히지 싶은데 두유가 흔들리면서 소리가 나요. 그만큼 잘 들어갔어. 한번 먹어볼게요.
잘 보이시나요? 두유가 완전히 흥건하게 들어가가지고 진짜 맛있어.
건강 몽쉘, 건쉘이에요, 건쉘.
이렇게 불량한 맛에다가 건강한 식물성 단백질을 가득 채워버리니까 진짜 꿀맛입니다.
주사기로 먹을 음식 추천해주세요. 안녕.